자, 이번 시간에는 자, 카메라 워크를 이용해 가지고 음, 제 컨베이어 라인을 자, 어떻게 저기 초점을 주면서 애니메이션 하는 건가 하고, 그 다음에 이 구간 구간을 어떻게 렌더링 하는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 카메라를 Create 탭에서 카메라를 가져오죠. 타겟 카메라를 이렇게 하나 갖고 옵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카메라를 자, 카메라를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에 맞게 카메라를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요. 자, 처음에 뭐니 뭐니 해도 자, 이 로보트가 움직이는 부분이겠죠? 자, 그러면 영 프레임에서 찝을 때까지, 이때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자, 찝을 때까, 찝을 때쯤 해서 세트키를 주고, 자, 이때까지 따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방해되니까요. 카메라를 제외한 나머지는 freeze unselected에서 프리즈를 줘버리고 사십육 프레임일 때 여기에 초점을 주고 카메라도 여기에 초점을 같이 줘가지고 이 둘을 동시에 세트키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세트키를 주고요. <clears throat> 내려놓는 부분까지 카메라가 이렇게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